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지옥이 있을까? 지옥이 있을까? 지난주에는 천국에 대해서 조금 배웠었는데 오늘은 지옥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성경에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으면 두 가지 길이 있다. 두 가지 길. 하나는 천국으로 가는 길이 있고 하나는 지옥으로 가는 길이 있다 그랬어요. 그럼 정말 사람이 이렇게 죽고 나면 지옥이라는 것이 있을까? 지옥이 있을까? 물론 우리가 죽어보지 못했으니까 알 수는 없죠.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가 안 죽었으니까 없다 이렇게 말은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과연 지옥이 있을까 하는 것을 몇 가지 증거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는 이 성경에 분명히 이 지옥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금방 읽었던 마태복음 25장 41절 뒷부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불이 있는데 영원한 불이다 했으니까 이 불은 꺼지지 않는 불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영원한 불이라고 하는 것은 지옥을 표현하는 상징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지옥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죠. 또 지옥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이것은 불교에서도 이야기를 해요. 불교에서. 이 스님은 한 20년 전에 돌아가신 불교계의 유명한 스님이에요. 이 스님의 본명은 성철 스님이에요. 성철 스님. 이 성철 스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긴 말씀, 그걸 뭐라 그래요? 돌아가면서 남긴 말씀을 뭐라 그러죠? 옳지, 유언이라고 그러죠. 유언. 그 유언 중에 어떤 말씀을 하고 돌아가셨냐면 나는 지옥에 간다, 이런 말씀을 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도 지옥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또 지옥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 성경에서나 불교에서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 중에서도 말하죠. 이 사람은 프랑스의 철학자 볼테르라고 하는 사람인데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볼테르가 생전에 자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인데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독교는 50년 안에 파괴될 것이고 성경책은 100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이라고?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막 크게 장담하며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죽을 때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지옥으로 간다. 이렇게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서도 분명히 지옥을 이야기하고 있고 불교에서도 지옥을 말하고 있고 일반 사람들도 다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지옥에 대하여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죽어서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성경을 통하여서 또 여러 가지 증거들을 통하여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곳일까 하는 거예요. 어떤 곳일까요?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곳. 지옥은 어떤 곳이냐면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곳이래요. 불이 대부분 이렇게 타다가 어떻게 돼요? 다 꺼져요. 그죠? 언젠가는 꺼져요. 그죠? 가스불도 계속 켜놓고 있으면 계속 켜져 있지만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왜 꺼질까요? 가스가 더 이상 공급이 안 되면 이제 꺼지죠. 그죠? 이 세상에 있는 불은 다 꺼지게 되어 있어요. 미국에는 불이 나면 막 며칠, 호주 같은 데도 막 며칠 동안 불이 계속 타죠. 그러면 주민들이 그 공기나 이런 것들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 불 끄려고 애를 쓰는데 어쨌든 그 불도 오랫동안 타지만 그러나 가만히 놔두면 어쨌든 꺼지게 되죠. 근데 지옥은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 불이 꺼지지 않는 곳. 그러니까 이런 형광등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 아니라 막 펄펄 끓는 그런 불 있잖아요. 그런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성경 같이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9장 48절 시작. 거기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구더기 알죠? 알아요? 파리가 원래 뭐였을까요? 구더기죠. 꾸물꾸물 이렇게 꾸물꾸물 화장실에 옛날에 많이 있을 때 허연 건데 그게 나중에 이제 파리가 되죠. 꾸물꾸물 해가지고 그게. 근데 그 구더기도 죽지 않는 곳이다. 진짜 뭐 구더기가 죽지 않는다 이 말이 아니게요. 아마 문학적인 표현일 건데 그것은 사람이 거기서 죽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다. 그랬습니다. 이런 곳에 있으면 굉장히 괴롭겠죠. 그죠? 너무 괴롭겠죠. 지옥은 또 어떤 곳일까요? 두 번째 볼까요? 시작. 영혼의 감옥. 영혼의 감옥이었어요. 이 사람이 이제 감옥에 갇혀 있는데 영혼의 감옥이, 몸도 물론 그렇지만 몸이 감옥 안에 갇혀 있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우리의 정신과 이것을 다스리고 있는 영혼이 감옥에 갇혀 있는 거죠. 물론 몸도 갇혀 있지만. 성경을 봅시다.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지옥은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지옥에서 영원한 감옥에 갇혀서 형벌을 받게 된다 그랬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죄를 짓는 정도에 따라서 벌을 받죠. 사람을 죽였다. 여기서는 큰 벌을 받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 다리를 부러뜨리게 했다. 그거는 가벼운 형벌을 받죠. 자, 이 사람이 영원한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서 갇히게 되는 무서운 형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많이 지었을까요? 적게 지었을까요? 많이 지은 것이죠. 그런데 어떤 죄라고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이 형벌을 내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제일 크고 무서운 죄가 뭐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것, 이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 하이리가 이제 목사님 아들이잖아요. 아들인데, 야, 목사님이 잘 키웠어요. 잘 키워가지고 이제 대학도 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대학 졸업하고 잘 되었어요. 잘 되어서 승환이한테도 잘하고 슬기한테도 잘하고 어른들한테도 잘해. 칭찬을 막 받아요. 잘 받고 돈도 잘 벌어요. 그런데 나를 보더니만 아버지 취급을 하지 않는 거라. 막 무시해요, 아버지를. 다 잘해. 사회적으로 출세도 했어요. 돈도 잘 벌어요. 사람들 칭찬을 받아요. 딱 한 가지만 못해. 그게 뭐냐면 키워준 아버지를 아버지로 안 대하는 거예요. 무시하고. 그러면 이 친구한테 뭐라 그럴까요? 호로자식이라죠. 호로자식. 호로자식. 지 애비도 모르는 놈 이러죠. 그러니까 자식에게 있어서 제일 무거운 죄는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를 무시하는 것이죠. 그게 제일 큰 죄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에게 이런 지구 또 환경 땅덩어리를 주시고 돈이 있으면 먹고 이렇게 돈을 주고 사서 먹을 수 있는 것들도 미리 준비를 해주신 좋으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모르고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큰 죄죠. 그거를 1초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평생 마음으로 무시하고 입으로 무시하고 행동으로 무시하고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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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제일 큰 죄죠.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지옥을 허락하신다. 지옥. 자, 지옥은 또 어떤 곳일까요? 세 번째 시작.
휴식이 없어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휴식을 할 수가 없어. 왜 한여름에 지금 이제 초가을이 됐습니다만은 32도 3도 되는데 바깥에만 햇볕이 쫙 내리지 땀이 뻘뻘 나도 쉴 수 있는 곳이 있죠. 어디로 가서 쉬죠 보통? 어디로 가서? 해수욕장 말고 어디 가서 쉬어요? 그늘이 있는 시원한 바람이 부는 곳에 딱 벤치에, 그죠? 의자에 딱 앉아 쉬면 참 기분이 좋잖아요. 또는 뭐 에어컨이 있는 곳에 쉰다든지. 사람은 쉬어야 되죠. 쉬어야. 그죠? 우리가 공부를 좋아한다지만 계속 공부할 수 없잖아요. 공부도 쉬어가면서 하고, 노는 것도 좀 쉬어가면서 해야 되죠. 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일주일이 며칠 있죠? 일주일이 며칠? 7일인데 7일 중에 하루는 쉬어야 되죠. 언제 쉬는 거예요 우리가? 일요일 날 쉬는 거죠. 일요일. 물론 여러분 요즘 토요일도 쉽니다만 일요일 날 쉬는 거죠. 일요일. 그래서 옛날에 어떤 나라에서는 일요일 쉬는 것도 아깝다. 열심히 일해서 우리가 빨리 부자 되자 해서 막 일요일도 공장 돌리고 막 그렇게 했더니만 나중에 일요일을 쉬는 나라하고 일요일을 쉬지 않는 나라하고 비교해 보니까 일요일 하루 쉬는 나라가 훨씬 더 생산도 많이 하고 경제도 점점점 잘 되고 국민들도 잘 살고 그러더래요. 사람은 쉬는 것이 필요하죠. 근데 지옥은 뭐가 없어요? 쉬는 게 없어. 휴식이 없어. 그것도 휴식이 없으면 즐거운 일이라도 많아야 되는데 계속 고통을 뜨거운 불에서 당해야 하는 것이죠. 사람이 죽으면 두 갈래 길이 있어요. 하나는 너무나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좋은 천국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지옥에 가게 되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아마 어른들 중에는 지금 설교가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이라는데 그런 지옥을 만들어서는 없을까? 그런 이야기예요 또. 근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나쁜 짓을 많이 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낮에 막 이렇게 활보를 하고 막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때리 채도 패도 막 허허 댕기고 경찰도 간섭도 안 하고, 그러면 우리 마음이 즐겁습니까? 어떻죠? 저런 놈을 가만히 놔두다니. 그런 생각하죠. 그죠? 그런 생각해요. 하물며 하나님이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이 의로우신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풍성한 사랑을 나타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 하나님을 저주하고 모른 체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에게 하나님이 공의로 형벌을 내리시지 않는 하나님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옥이란 것이에요. 지옥이. 유나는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천국하고 지옥 중간에 가고 싶어? 그런 것은 없어요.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두 개 중에 한 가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옥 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죠? 지옥을 가지 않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이 그것을 가르쳐 주죠. 요한계시록 20장 10절 우리 읽는 걸 까먹었네요. 시작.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세세토록 이 말은 영원히 밤과 낮에도 괴로움을 받고 쉬지 못하는 큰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안 믿으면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승환이, 유나시엘이 잘 들으세요. 지옥이 있어요. 지옥. 이 지옥을 피하기 위해서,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지옥을 피하는 길 무엇인지 성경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를 주셨대요. 독생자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어 주셨는데 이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으로 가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천국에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 예수님만 믿으면 갈 수 있나요? 예, 성경은 어쨌든 그런 이야기하죠. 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힘으로는 천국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하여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어떻게 해야 지옥을 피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믿어야 지옥을 피하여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유일한 지옥을 피할 수 있는 길로 믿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을 믿고 모두가 다 천국 백성으로서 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